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23일 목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바이낸스 CEO의 사임과 그리고 약 5조 달러 벌금을 통해서 미국 법무부와 그리고 바이낸스의 합의가 암호화폐 시장을 출렁거리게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포함한 리플 XRP 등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가격이 하락하는 결과를 맞이했었는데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건은 바이낸스에 대한 불확실성 제거를 의미하고 또 향후에 비트코인 ETF 현물 승인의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라는 기대, 그리고 규제의 표준화에 대한 출발이라는 점에서 오히려 악재가 아니라 호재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시장의 평가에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다시금 암호화폐 가격이 하락 직전의 가격을 어느 정도 되찾은 듯 보입니다. 미국 투자은행 번스타인에 의하면 미국을 제외한 지역에서 바이낸스는 여전히 지배적인 위치를 유지할 것이라는 진단과 바이낸스 유죄 인정 이후에 내년 만기에 비트코인 콜옵션의 수요 증가는 바이낸스 사태가 악재가 아닐 수 있음을 다시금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위스 암호화폐 ETP 상품 제공업체 벨러가 12월 유럽 거래소에서 리플 XRP ETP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록 미국 내에서는 리플 XRP가 SEC 소송이 끝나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투자 상품으로 활발하게 등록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미국보다 먼저 디지털 자산에 대한 규제와 일찍이 XRP를 통화 및 디지털 자산으로 규정한 유럽에서는 XRP를 투자 상품화하는 것에도 더 적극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오픈 AI CEO 샘 올트먼이 이사회로부터 축출됐다가 직원들의 반발로 복귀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데이비드 슈워츠는 이번 사단을 일으킨 오픈 AI 이사회를 비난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책임지지 않고 CEO와 직원을 떠나게 만드는 이사회가 수십억 달러 가치의 기술 회사를 잘 운영할 수 없다라고 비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에 한 X 사용자는 리플도 마찬가지라는 논쟁을 벌였는데요. 즉 리플은 IPO를 진행하지 않고 XRP를 발행해서 돈을 벌고 있다면서 투자자들을 책임지지 않는 회사는 리플도 마찬가지이다라는 논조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IPO는 기업 공개이고 또 증권 발행을 통해서 얻어진 투자를 통해 기업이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XRP는 디지털 자산으로서 기업 공개와는 어떻게 보면 별개일 것이지만 리플이 IPO를 하게 되면 XRP의 가격에 아예 영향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간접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을 텐데요.
따라서 XRP 투자자 입장에서는 리플이 IPO를 진행하고 있지 않은 것이 안 입고 올 수도 있고 또 리플이 IPO를 서두르지 않는 것이 리플이 XRP를 통해서 충분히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의구심을 던질 수 있을 겁니다. 이에 대해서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데이비드 슈워츠는 리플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IPO라고 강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도 XRP를 사지 않고 리플의 주식을 계속 매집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리플의 IPO 철회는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일이고 만약 리플이 미국 이외의 다른 곳에서 설립되었다면 오늘날 이미 상장회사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즉 소송 문제 때문에 미국 내에서 리플이 상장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어떤 분께서는 기업 공개와 리플의 소송과는 별개의 문제인데 왜 리플의 기업 공개, IPO를 하지 못하느냐 말씀하시는 분이 간혹 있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리플과 SEC 소송은 암호화폐와 관련된 문제이기는 하지만 기업 공개 승인권자인 SEC 입장에서는 소송의 문제가 있고 또 여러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회사의 기업 공개를 승인했다가 개인 주주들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다는 핑계를 대면서 승인을 안 해줄 가능성도 매우 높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입장에서는 최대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가능성이 높아졌을 때 기업 공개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글로벌 은행들이 점점 더 XRP를 금융 운영하는 데 통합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BCBS 바젤 은행 감독위원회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 유수의 금융기관들이 XRP와 같은 암호화폐 자산을 어떻게 운영하고 또 적극적으로 통합하고 있는지에 대한 분석을 보여주면서 현재 은행권에서 펼쳐지고 있는 암호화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바젤 3 행사에 참여한 182개 은행 중에서 19개 은행이 암호화폐 자산 보유 현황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주로 XRP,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대한 투자를 보여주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XRP는 전체 암호화폐 자산 exposure의 2%인 1억 8,800만 유로를 차지하면서 전 세계 주목을 받을 만큼 성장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그레이스케일과 SEC의 미팅이 있었었습니다. 당연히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내용이었을 것이라 생각이 들었는데요. 오늘 기사를 보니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현물 ETF S3 수정안을 업데이트해서 제출했다고 하네요. 아마도 SEC와의 미팅을 토대로 SEC가 요청한 양식으로 수정을 진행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SEC와 미팅한 것은 그레이스케일뿐만이 아닙니다. 블랙록 역시 SEC와 미팅을 통해서 일부 비트코인 현물 ETF 양식 내용을 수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SEC와의 미팅을 통해서 구체적인 수정안의 반영은 결국에는 올해는 아니지만 내년 초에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졌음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이지 않을까 싶고요. 또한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바라보는 스탠스 역시 꽤나 바뀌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SEC의 11월 30일 비공개 회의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또 많은 기대감들이 있어 보입니다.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해당 미팅은 금지 명령, 행정소송, 소송 제기, 그 밖의 소송 관련 사안을 주제로 진행되는 회의지만 비공개 회의인 만큼 구체적인 아젠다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큰 주제가 소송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 만큼 리플과의 구제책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에 대한 내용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SEC 위원들의 의견들을 통해서 리플과의 구제책 및 합의의 방향도 그 이후에나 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너무 섣부른 기대를 하시기보다 돌아가는 상황을 관심 있게 잘 모니터링 하시면서 주요한 뉴스들을 놓치지 않고 투자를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기사에 의하면 애플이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제한으로 집단 소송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내년 정부 지출에 CBDC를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작년과는 다른 디지털 자산과 암호화폐 흐름 혹시 구독자분들께서도 느껴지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일반인들에게도 점차 디지털 자산의 접근성과 친근함이 상승하고 있고 또 정부 역시 배척의 단계에서 적절한 규제 안에서 통합을 이루어 나가려고 한 발자국 뛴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